남편이 한 일인데 나랑 무슨 상관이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얘기냐면은 과거에 이들이 말입니다. 지난 대선에서 당시 윤석열 후보 배우자에 대해서 공격하면서 근데 그 당시에 뭐 주가 문제라든지 또는 무슨 뭐 학력 문제라든지 이거는 당시 윤석열 후보가 결혼하기도 전에 문제인데도 그걸 얼마나 공격해댔습니까?
네.
그러다가 이제는 오히려 지금 이게 부인하고 남편이 무슨 상관인가, 부인이 출마하는데 이 얘기를 직접 했어요. 조국 혁신당의 대변인이 뭐 유튜브 방송에 나와가지고 지금 부인이 출마하는 것인데 남편이 무슨 상관이냐 이런 말을 해가지고 이런 그 정말 내로남불 하면 또 생각나는 분이 조국 대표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래서 지금 이걸 준엄하게 꾸짖는 거예요. 뭐 법 기술로 보면은 이게 무슨 법적으로 하자 있느냐 그러면 할 말은 없지만 적어도 정치인으로 등극하기 위해서는 자기 주변 관리가 철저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